안녕하세요. 네타핌 주니어 전자밸브 추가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게 주니어라서 프로도 똑같다고 생각은 되긴 합니다. 우선 전자밸브는 전자밸브하고 선하고 연결 해놔가지고 요 함까지 당겨 옵니다. 그리고 이게 열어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여기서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제 릴레이로서 릴레이하고 연결하는 것으로서 이제 주니어는 15개까지 가능합니다. 15개, 저도 처음에 전자밸브로 15개를 추가가 가능하다는 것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보통 양액 하다 보면 양액기에 보면 이 부분 하나 둘 셋 보통 ABC가 있으니까 세 개 하고, 그리고 저기 교반기 한 개, 한 묶음으로 세트로 한 개를 치고, 그 4개, 그리고 이 펌프 하나, 5개, 5개고, 그러니까 5개니까 15개에서 10개가 전자밸브를 추가가 가능하다는 얘기가 됩니다. 그러니까 총 15개가 된다는 말은 주니어가 이제 15가지를 제어가 가능하다는 그 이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뭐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이렇게 선 두 가닥이 있으면 전자밸브 같은 경우는 두 가닥이 나오니까 위 밑에 하나 똑같은 번호가 똑같이 순서대로 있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5번까지 있고 밑에 것도 15번까지 있고, 요 밑에 보시면은 번호가 적혀 있긴 한데 선 때문에 안 보입니다. 그 순서대로 이렇게 여기서 1, 2, 3, 4니까 <clears throat> 세팅을 될 거는 요거 앞 밑에 거는 이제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. 그래서 이제 저는 설치한 상태인데 저는 요 부분이 없었습니다. 이제 요 전선 부분이 없었는데 저는 이제 이제 무슨 계기로 인해서 하나를 더 추가를 해야 되나서 전자밸브는 제가 어떻게 해봤는데 위에 하나 하고 똑같은 위치에 한 14번째 핀에 여기 하나 하고 두 개를 꽂으시면 됩니다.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그런 건 없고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.
꽂으시고 여기 8번에 여기 설치에 들어가면은 장치 배열이라고 여기 있습니다. 장치 배열. 여기 들어가시면은 뭐 계전기 1번에 양액 채널, 2번 양액 채널, 3번 양액 채널. 아까 있는데 그 릴레이라고 아까 설명한 부분이 여기 보시면은 1, 2, 3, 4, 5, 6, 7, 8, 9번 있고, 또 내리면은 자꾸 내리면은 이게 15번까지 있습니다. 요게 15번까지 있는 게 아까 그게 요 릴레이 <clears throat> 그걸 알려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 1번 릴레이는 불이 반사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1번 릴레이는 여기 양액 채널 릴레이 쓰고, 2번도 양액 채널, 3번도 양액 채널, 4번은 펌프, 5번은 경보, 6번 교반기, 뭐 계속 밸브, 이제 7번부터 전자 밸브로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하고 아까 제가 선을 연결한 거는 15번이었는데, 15번에서 이제 엔터를 누르게 되면은 이게 15번 릴레이에 대한 뭐 추가가 가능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펌프, 여과기, 뭐 주 여과기, 양액 채널이 있고, 기타 등등이 설정을, 저는 이제 전자밸브를 할 거니까 밸브를 선택하고 이렇게 하면은 9번이 이제 만들어집니다. 자동적으로 세팅이 만들어지는 거죠. 만약에 전자밸브를 10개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은 제 생각으로는 교반기하고 경보는 없어도 뭐 굳이 상관없을 것 같으니까 그걸 없애버리고 전자밸브로 바꿔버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저도줄로 이제 세팅이 처리됩니다. 사용을 바로 하면 됩니다.